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 브런치 시작합니다. 법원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서울 서부지법 차은경 부장판사는 어제 12.3 비상계엄 선포로 내란 우두머리 혐의가 적용된 윤 대통령에 대해 피의자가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구속된 건 헌정사상 초유의 일입니다. 윤 대통령 측은 법치가 죽고 법양심이 사라졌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에 흥분한 윤 대통령 지지자들이 법원 유리창을 깨고 난입하는 등 심각한 폭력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윤 대통령은 다음 달 초에는 재판에 넘겨져 구속 상태로 형사재판을 받을 예정이며 1심 선고는 오는 8월쯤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청은 어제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이 서울서부지법에서 폭력 난동을 벌인 사건에 대해 주동자는 물론 불법 행위자 전원을 구속 수사하는 등 엄정 대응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과 관련해 전담팀을 꾸려 수사에 착수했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구속심사가 열린 그제부터 영장이 발부된 어제 새벽까지 총 86명을 현행범으로 체포해 18개 경찰서로 나눠 조사 중입니다. 한편 윤석열 대통령 구속영장을 발부한 서울서부지법 차은경 부장판사는 경찰의 신변 보호를 받게 됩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어제 있었던 서울 서부지법 폭력 사태에 엄정하게 대처하라 주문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정면으로 훼손한 이번 사태에 대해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하게 수사하고 상응하는 법적 책임을 물을 것이라며 경찰에 이 같은 특별 지시를 내렸는데요. 최 대행은 관련 시설 경비를 강화하고 각종 시위에서도 질서가 유지될 수 있도록 안전한 집회 관리에 철저를 기해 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설 연휴를 앞두고 연말정산, 과태료 범칙금 조회 등을 사칭하거나 명절 선물로 위장한 스미싱 문자 피해에 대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정부는 미리 연락받지 않은 배송 안내나 결제 요청 문자는 인터넷 주소 클릭을 자제하고 경찰청의 인터넷 사기 의심 전화 계좌번호 조회 서비스 등을 이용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한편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인터넷진흥원은 설 연휴 기간 문자 사기 24시간 탐지 체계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오는 24일부터 근로자 휴가지원 사업에 참여할 기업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근로자 휴가지원 사업은 근로자가 20만 원을 적립하면 근로자가 소속된 기업과 정부가 각각 10만 원을 추가로 적립해 총 40만 원을 국내 여행 경비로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올해 사업 참여 대상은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비영리민간단체, 사회복지법인 시설 근로자입니다. 참여 신청은 24일부터 전용 누리집에서 기업 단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